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미킴이요. 어, 이 원미 부흥시장이라고요. 부천시에 위치한 우리 전통시장인데요. 제가 너무나 행복하고 즐겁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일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막 달려왔거든요. 달려왔는데 와, 가을맞이 경품축제가 있다고 하네요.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이 시국에요. 그래도 찾아오시는 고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이런 경품축제가 있다고 그래갖고 제가 원미 부흥시장으로 달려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상인회 여러분들과 많은 분들이 애쓰고 계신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분, 여러분들 원미 부흥시장을 위해서 많은 애를 쓰고 계신 분이죠. 우리 송상권 상인회 회장님 모셔왔고요. 제가 어떠한 기쁨적인 행사인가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상권 회장님 어디 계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좀 자리해 주세요. 네, 건강하게 잘 지내셨어요?
예, 예.
네, 코로나 이겨내느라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서 굉장히 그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원미 부흥시장 어, 어떠한 시장인지 점포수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편리성, 고객님들이 찾아오실 때 너무나 편하게 쓸 수 있는 뭐 이런 것 좀 소개해 주세요. 간단하게.
점포수는 약 육십 개 점포고요. 저 고객 지원센터가 있고, 또 예를 들어 우리가 역사가 한 사십 년 되고, 그러고 산업이 잘 되고 협조가 잘 되고, 우리가 저 먹거리라든지 어떤 쪽으로 저 채소, 뭐 과일, 생선 또 등등 그 정육점까지 시장의 특성상 잘 살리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예, 예. 그리고 또 코로나 이 위기를, 세계적인 위기인데 원미부흥시장에서는 이겨내느라고 우리 회장님께서도 소독과 방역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그리고 직접 점포에 그 손소독제인가?
예, 예,
그것도 다 일일이 나눠주시면서 상인 여러분들께 이 코로나를 이겨내는 대처의 방법을 일일이 이렇게 교육을 좀 시키시고 이런다 그러는데, 아, 크린 시장으로, 청정시장으로 이름이 나 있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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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찾아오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찾아오셔도 아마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어, 가을맞이 경품축제라고 시작하신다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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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그게 부천시의 이 명품 시장이잖아요.
예, 예.
원미부흥시장이요. 아, 그래 원미 부흥시장에 가자! 장도 보고 행복도 찾고 또 행운도 찾는 이런 기회인데요. 응모 기간은 제가 알기로 십일월 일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삼일 수요일까지 오전 열 시 사십 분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아, 이렇게 응모 기간이에요. 그때까지요. 응모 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은요. 각 점포에서 일만 원 이상 물건을 구매하신 후 현금이나 카드 영수증을 가지고 상인의 사무실 입구에 가시면 응모권을 나눠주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일만 원.
예.
일만 원 맞죠?
예, 예.
아, 예, 뭐 우리 요즘 물가 때문에 만 원은 금방 넘어가요. 뭐 하나만 사도 만 원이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또 하는 도중에 응모 기간 도중에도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여러분들 코로나로 잘 이겨내시고 또 개인 위생 같은 걸 위해서 코로나 그 이겨낼 수 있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네, 소진시까지 또 나눠주신다고 이러더라고요.
예. 예.
맞지요?
예, 예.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응모를 일만 원 이상 사셔서 응모를 하실 때 중복, 중복으로요. 응모는 가능하세요.
예.
중복 응모는.
예, 예.
단 상인은 안 돼요. 그치요?
예, 예, 예.
맞지요? 제가 자, 설명 잘하고 있나요?
예, 예.
네. 그리고 비대면 경품으로 이제 이렇게 추첨 행사를 할 건데 추첨 행사는 십일월 사일, 사일 목요일 날 오후 한 시 어디서 하냐?
예.
원미 부흥시장 상인회 사무실 입구에서 할 거예요.
예, 예.
그럴 때 오실 때는 여러분들이 아, 본인 신분증 그리고 전화번호나 이름이 맞아야 되고요. 신분증 가져오셔야 되고요. 중복 응모는 가능했는데요. 중복 경품 추첨은 가능하지가 않아요. 기회는 한 번뿐이고요.
예. 예.
다음 기회는 이제 당첨이 안 되신 분들한테 넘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날도 추첨에 이제 그때까지 많은 일을 해주실 텐데 경품이 어마어마하다고 들었어요.
예. 예.
이제부터 이제 저희가 유튜브로 이제 경품 행사는 실시간으로 생방송으로 내보내서요. 와이파이망만 터지면 부천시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전 세계 전체 어디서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화만 잘 받으시고 약속 시간 정하신 다음에 상인회 사무실로 오시면 되는 거예요. 맞지요?
예, 예.
네. 그러면 요번에 자, 우리 경품 좀 너무 어마어마한데 우리 송상권 회장님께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일 등은 삼성 세탁기, 이 등은 엘지 청소기, 삼 등은 쿠쿠 압력밥솥, 두 대, 두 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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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력밥솥이 몇 대요? 오, 한 대도 아니고 두 대요?
예, 예.
네. 그리고요.
국내산 고춧가루, 예, 만, 만 원, 뭐야, 상당, 십만 원 상당, 일 명.
고춧가루도 예. 십만 원. 예. 와, 십만 원 정도면요.
예, 예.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예, 그리고 또
오천 원 상당, 삼십칠 명.
음?
을, 예, 일십, 백, 천, 오만 원인가?
오만 원 상당 아니었어요?
오만 원이네, 오만 원, 어, 오만 원.
오만 원, 예. 오만 원 상당이 서른일곱 분이네요.
예, 예, 예.
야, 그러면 김장도 할 수 있어요.
예.
어, 이 국내산 고춧가루잖아요.
예, 예.
그거에다가 또 태양으로 이렇게 말린 거.
예, 예. 예, 예.
야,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예, 가정에서 꼭 필요하고 우리 주부님들이 너무 행복해할, 그리고 어느 가정에서나 한 집도 빠짐없이 다 필요한 거거든요.
예, 예.
예, 나는 뭐 티비가 있어, 티비 없어도 돼 이러지만 고춧가루는 아니에요.
예.
예, 오늘 이 행사를 이제 어, 저희들이 소개를 하는데요. 어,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중소벤처기업부하고요.
예.
그다음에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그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원미 부흥시장 상인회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예. 예.
십시일반으로 이렇게 하시는데, 아, 우리 상인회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셨죠?
예, 예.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 홍보에 들어가고요.
예.
어, 십일월 일일부터 여러분들 응모하시는데 많이 응모해 달라고요. 우리 회장님께서 많이 좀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예. 고객님들이 많이 많이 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예.
그러면 저랑 같이 원미 부흥시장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예, 예.
자, 제가 원미 부흥시장 하면 우리 회장님 자연스럽게 우리 화이팅 한번 하자고요.
원미 부흥시장. 예. 예. 예.
자, 원미 부흥시장 화이팅!
화이팅! 예.